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구약성경 오백이 페이지, 구약성경 오백이 페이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 합독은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합독합니다. 오백이 페이지입니다. 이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아주 어둠컴컴하였도다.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오늘 본문은 다윗 왕이 과거 사울과 대적에게 쫓겨다니던 지난날을 회고합니다. 그리고 환난 중에도 반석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개입하여 주셔서 구원으로 응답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실제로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삶에서 찬양하라. 실제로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삶에서 찬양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인데 삼 절 말씀 보시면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이 본문은 내가 힘겨울 때 쉴만한 반석 되시며 내가 악한 영들과 싸울 때에 견고한 요새시며 내가 위험 중에 있을 때에 건져주시며 피할 바위와 방패 되시며 구원의 뿔이시며 안전한 망대와 피난처입니다. 누가 말입니까? 하나님이 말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론상으로만 원리와 개념으로만 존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로 나의 삶에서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즉 실제로 존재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신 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본문의 다윗 왕을 보면 실제로 다윗이 노래, 즉 찬양하는 단어들이 은유적인 단어들인데 이 은유적인 단어 하나하나마다 사연이 있고 경험이 있고 이야기가 있는데 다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는 그런 사연이고 그런 경험이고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인 우리는, 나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하셔서 다윗의 찬양과 같이 내가 힘겨울 때 반석, 요새, 바위, 방패가 되어 주셨으며 그리고 구원의 뿔로 안전한 망대와 피난처가 되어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의 삶에서 내가 기억하고 있는 이 사실에 대하여 실제로 감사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믿고 기도하되 교회에서 기도하라. 어려울 때일수록 믿고 기도하되 교회에서 기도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인데 칠 절 말씀 보시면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도다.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여러분, 이 본문은 다윗이 언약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자, 즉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다윗의 기도를 이 기도 소리를 들으셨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르짖음, 즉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의 들으심, 즉 응답이 만날 때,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이 만날 때 우리의 삶에서 터져나오는 사망과 스올 같은, 즉 죽음과 절망과 비탄의 언어들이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이 만날 때에 이것이 생명과 소망과 기쁨의 언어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구해도 소용없는, 하나님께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것이라는 이러한 상황이라는 것은 없고 구하지 않아도 될 상황 또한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것은 지금의 교회에서 함께 모여 기도할 때, 그리고 개인적으로 교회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이 새벽에 그리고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할 수만 있다면 교회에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현장에서 기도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기도, 집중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들이 훨씬 집중이 잘 되어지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평상시, 즉 평화로울 때도 기도해야겠지만 특히 환난 중에 있을 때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맞이했을 때라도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도 기도해야 되고 직장에서, 즉 삶의 현장에서 기도해야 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특히 하나님의 성전, 즉 하나님의 교회에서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 즉 영혼 구원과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줄 믿고 오늘 저녁 수요예배 자리에도 대명의 성도들이 사모함으로 나와 예배드리고 또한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인데 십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에는 어두캄캄하였도다. 여러분, 이 본문은 다윗의 부르짖음, 즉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기는 한데 이 응답을 강림, 즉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실 때 모든 게 역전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지진과 불과 연기로 나타나신 하나님, 하늘을 가르고 바람 날개 위로 나타나시는 하나님, 그리고 천둥, 번개, 우박, 우레로 나타나시고 번개로 화살을 없애버리신 하나님, 그리고 산천초목이 뜨는 두려운 용사가 되셔서 다윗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에서 이 모든 역사에 대하여 영적인 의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라는, 임재라는 것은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나타나심입니다. 다윗이 사방으로 둘러싸, 둘러, 둘러싸고 있는 대적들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다윗 앞에서도 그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임재해 계시다라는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이 새벽에 기도하며 그리고 묵상한 말씀으로 이미 나에게 임재하여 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삶에서 어떤 대적, 즉 어떤 어려움들이 다가오고 마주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넉넉히 이기는 삶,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제목만 읽습니다. 네 번째, 연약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다섯 번째입니다. 완전해지기를 위해 노력하라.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이론이나 개념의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로 나의 삶에 개입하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경험을 삶에서 찬양하게 해달라고. 어려울 때 특히 교회에서 기도하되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어떤 어려움도 두려워하지 않고 넉넉히 이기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육십.